자, 고일 과정에서 사 차 방식의 근에 대한 내용이 나왔다는 거는 무조건 인수분해를 해서 접근을 해라 라는 뜻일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대놓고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니까 x의 네 제곱 플러스 이십오가 있으면 더하기 십 엑스의 제곱이 있거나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이 있으면 완전 제곱으로 그려지겠지. 얘를 맞추기 위해서 빼기 이십일 엑스의 제곱, 밑에 거 빼기 x의 제곱, 뒤쪽이 제곱식이 나오는 게 좋으니까 별로고 밑에 거다. 그러면 x의 제곱 빼기 오 전체 제곱 빼기 x제곱이니까 x의 제곱 더하기 x 빼기 오, 한 번은 더한 거, 한 번은 뺀 거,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다 이 말이 되겠지요. 그러면 얘가 영이다 또는 얘가 영이다. 여기서 네 근을 알파, 베타, 감마, 델타 뭐 이렇게 잡아놨으니까 요 녀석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 잡고 여기에 두 근을 감마와 델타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일이고 알파 베타라는 것은 마이너스 오, 감마 플러스 델타라고 하는 것은 일, 감마 델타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오라고 쓸 수 있다 이 말이죠. 그러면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알파 베타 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할 수 있으니까 얼마? 그냥 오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이겠고, 감마분의 일 더하기 델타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감마 델타 분의 감마 플러스 델타를 할 수 있으니까 어이구 오분의 일이네. 오분의 일, 여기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렇게 될 거니까 더하면 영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지요. 두 번째, <clears throat> 어떤 임의의 식, 에프엑스 임의의 식은 아니 다항식은 영에 대한 근이라는 것이 알파 일, 알파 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때 근이라는 것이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과 감마, 아이고 표현을 왜 이렇게 하노? 알파 일분의 일, 알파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역수가 된다라는 것은 주어진 다항식의 계수가 싹 대칭으로 바뀌는 거다라고 공부를 했을 거다 하는 거죠. 즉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것의 근이라는 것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계수 에이, 비, 씨 자리를 전부 바꾼 씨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에이는 영이라는 것의 근이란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이다 이 말인 거잖아요. 삼 차든 사 차든 오 차든 전부 다 이 방식을 따라갈 수가 있다 이 말이 됩니다.
그래서 주어진 식의 네 개의 근이 이거라면 역수인 근이라는 것은 이십오 엑스의 네 제곱 빼기 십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녀석의 근이 알파분의 일, 베타분의 일, 감마분의 일, 델타분의 일이 될 것이다. 그럼 근의 총합이라는 것은 일, 이 차든 삼 차든 사 차든 오 차든 관계없이 최고, 마이너스 최고차항의 계수 분의 한 단계 아래에 있는 지금은 삼 차의 계수겠죠. 그것이 무조건 모든 근의 합이라는 뜻인 거예요. 실근, 허근 구분이 있으면 실수인 근과 허근, 허수인 근을 가지는 걸 구분하고 시작해야 되겠지만 지금은 그냥 근의 합이기 때문에 요걸로 바로 영이라는 걸 찾아낼 수가 있다는 거죠.